식을 보니까 얘를 부정적분한 게 요거네. 그러면 거꾸로 얘를 미분했을 때 요게 나오겠다. 자, 얘를 미분해보자. X세제곱 플러스 1은 얘를 미분하면 왼쪽에 있는 게 나와야 돼. 요렇게. 그러면 fx는 뭘까? 요거 인수분해 공식 알지? 이 공식에다가 b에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. 그러니까 fx는 뭐겠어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. 공식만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았을 것 같고, 두 번째 거는 얘도 요거를 부정적분해서 요렇게 된 거니까 거꾸로 얘를 미분하면 요게 나와야겠다. 자, 얘를 미분하면 3bx제곱 더하기 2cx 더하기 6은 왼쪽 거 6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a. 자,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려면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b는 2. 그리고 1차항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c는 3. 그리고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a는 6.